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교토부 나가오카교시에 사는 유미 카와모토라고 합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면 여성들을 상대로 한 흉흉한 범죄들이 세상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엔 저런 일은 천분의 일, 만분의 일 확률이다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직접 저런 변을 당할 뻔하게 되자 저도 조심스러운 성격으로 변하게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생 때 일이죠. 저는 그 당시 혼자서 등산 다니는 게 취미였습니다. 원래는 아버지랑 같이 등산 다녔지만 아버지가 다른 지역으로 정근 가게 되면서 저희 가족은 몇 년간 따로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먼 지역에서 혼자 생활하면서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오셨고 저랑 엄마, 남동생이 셋이서 생활을 했죠. 어머니는 여자애 혼자 등산 다니는 건 걱정된다면서 남동생이랑 같이 다니라고 말씀하셨지만 저희 남동생은 여자친구랑 놀러 다니기 바빴습니다. 엄마는 등산을 안 좋아해서 좀만 산을 타다 보면 힘들다고 난리치시니 애초에 같이 가잔 말도 꺼내기 힘들고요. 어머니는 제가 소문이 흉흉한 산에 다닌다면서 난리였습니다. 제가 자주 다니는 산은 한때 사람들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거나 추락사고가 자주 일어나 출입금지 팻말이 붙어있던 곳으로 제가 태어나기 전만 해도 저주받은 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머니 또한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의 지인이었던 주부 두 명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사건을 듣고 자라 항상 경각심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할머니의 지인분들이 몹쓸 짓을 당한 장소가 산의 대나무 숲 쪽이었습니다. 대나무가 높게 자라 다 보니 낮에도 어둑어둑해 나쁜 마음을 품은 남자들에게 몹쓸 짓을 당하는 분들이 종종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십 년 전 시에서 출입금지를 해제하고 등산로를 재정비하여 산의 분위기를 바꾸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로 최근 다시 그 산을 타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새로 등산로를 단장한 뒤에는 흉흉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예전에 저주받은 산이란 이미지도 희석된 지 오래였죠. 저는 대체 언제적 이야기를 하는 건지 한숨이 나왔지만 더 이상 논쟁을 하고 싶지 않아 혼자 등산을 다니지 않겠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또다시 시간이 흘러 휴일. 등산 본능이 발동한 저는 이른 아침 살금살금 집 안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날은 공휴일이나 주말은 아니었지만 개교기념일이었기 때문에 학교가 쉬는 날이었습니다. 평일 이른 아침에 산에 온 건 처음이었는데 확실히 평소보다 등산객이 적긴 하더라고요. 평소보다 맑고 차가운 공기를 한껏 음미하고 있는데 뒤에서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빤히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낡은 등산복을 입고 약간 초췌해 보이는 한 남자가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 또 이 남자네. 이 중년 남자하고는 몇 번 산에서 마주친 적이 있지만 워낙 무뚝뚝한 인상이라 말을 걸기 어려워 인사를 나눈 적은 없어요.
그는 가끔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곤 했는데 그 눈빛이 뭔가 음침하고 우울해서 친해지기 싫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쳐다보면 남자는 시선을 돌리곤 했고 특별히 저한테 해코지하는 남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평소와 달리 남자가 제 눈빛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눈빛도 평소보다 심상치 않았죠. 남자의 눈을 보고 소름 끼치는 기분을 느낀 저는 빠른 속도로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저를 따라 발걸음 속도를 똑같이 높이는 거예요. 불안해진 저는 더 속도를 높였지만 그 남자도 또 똑같이 속도를 높였어요. 공포감에 휩싸인 저는 평소와는 다른 경로로 산을 탔는데 분명 중간에 길을 틀었는데도 남자가 저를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저는 다른 경로로 튼 걸 곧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주변에 그 남자와 저밖에 안 보였거든요. 한마디로 여자 혼자 위험한 남자에게 쫓기고 있었죠. 저는 제발 잡히게 하지 말아달라고 속으로 빌며 이젠 거의 달리는 수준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하느님이 저를 외면하시진 않으셨는지 제 시야에는 곧 안전한 공간이 보였습니다. 등산로를 걷다 보면 야외에 운동기구들이 설치된 공간이 있잖아요. 마침 저는 그곳을 지나게 되었고 다행히 운동하는 남자들이 몇 명 있었어요. 그 남자 중에는 저랑 친분이 있는 테츠야 씨도 있었습니다. 테츠야 씨는 저처럼 이 산을 자주 등산 다니는 남자로 이십 대의 대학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먼저 저한테 인사를 하니 받아주는 정도였다가 한두 마디씩 이야기를 나누며 차츰 친해진 사람이었죠. 저는 큰 목소리로 테츠야 씨를 불렀고 뒤를 돌아본 테츠야 씨는 저에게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그는 내가 평일 이 시간에 웬일이냐고 의아했습니다. 저는 애써 태연한 목소리로 개교 기념일이라서요 라고 말했지만 떨리는 목소리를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제 목소리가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챈 테츠야 씨는 무슨 일이냐고 작은 귓속말로 물어봤습니다. 그는 눈치가 아주 빠른 남자였어요. 저는 제 뒤에 있는 남자가 저를 쫓아오고 있다고 제발 저랑 같이 등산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남자는 여전히 그 음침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테츠야 씨는 잠시 남자를 노려보더니 알겠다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테츠야 씨와 함께 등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뒤에 남자가 따라오고 있긴 했어도 옆에 저를 보호해주는 건장한 남자가 있어 안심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더니 미안한데 저놈을 따돌리려면 좀 빨리 걸어야겠다. 힘들어도 좀 참아라. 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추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보다 산을 타는 게 능숙하고 길도 잘 알던 테츠야 씨는 요리조리 경로를 바꾸더니 마침내 그를 따돌렸죠. 더는 그 중년의 남자가 보이지 않자 안도의 한숨을 내뱉으면서 테츠야 씨에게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테츠야 씨는 오늘은 내가 또 저 남자를 마주칠지 모르니 같이 하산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한 삼십 분쯤 지났을까요? 평소 제가 산에서 내려가던 길과는 좀 달랐습니다. 저는 이쪽 길이 아닌 것 같다고 길을 잘못 든 것 같다고 말했지만 테츠야 씨는 지름길이라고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십 분 뒤 대나무가 길게 뻗어있는 숲이 나왔습니다.
대나무 때문에 해가 가려져 있어서인지 오전인데도 어둑어둑한 곳이었죠. 저는 이 대나무 숲을 본 순간 어머니가 이곳에서 여성들이 봉변을 당했다고 말해준 게 생각났습니다. 어쩐지 꺼림직한 기분이 든 저는 테츠야 씨에게 다른 길로 가면 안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항상 밝던 테츠야 씨가 전혀 본 적 없는 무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기만 하는 겁니다. 그 표정이 너무나도 소름 끼쳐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 쳤습니다. 제가 말을 더듬으며 왜 그렇게 쳐다보냐고 하자 테츠야 씨가 무척이나 기분 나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갑자기 실실 웃으며 예전에 여자 두 명이 여기서 처참한 일을 당한 걸 아냐고 묻더니 이렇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 사건까지 있었던 곳에 좋다고 남자를 따라오다니. 아무리 고등학생이라지만 유미는 참 멍청하구나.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벌벌 떨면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귀신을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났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는 다른 박질을 하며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도망치는 모습을 보자 그놈은 미친 듯이 웃으며 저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영화에서만 봤던 사이코패스가 바로 제 뒤에 있었습니다. 저는 젖먹던 힘까지 달리면서 살려주세요를 목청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하지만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제 앞에는 길마저 끊겨버리고 막다른 벼랑만이 있었습니다. 당황한 제가 순간 멈칫하자 테츠야는 순식간에 따라잡아 뒤에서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땅바닥으로 내동댕이 쳤죠. 저는 공포에 질려 아픈 것도 못 느끼고 눈물 범벅이 되어 손으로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그런 제가 재밌다는 듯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테츠야는 시간을 두고 공략할 생각이었는데 알아서 자기 함정에 기어들어 와줘서 고마웠다고 저에게 말하더군요. 그리고 너무 겁먹지 말라고 저한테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면서 제 옷을 벗기려고 들었습니다. 기겁한 제가 격렬하게 저항하던 그때 테츠야의 뒤에 누군가가 야구 배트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그의 머리를 때려버렸죠. 테츠야는 억하고 단발마의 비명을 지르며 제 위로 쓰러지려고 했습니다. 저는 바로 그를 밀쳐버리고 빠져나왔어요. 야구 배트를 맞은 테츠야는 기절한 듯 미동조차 없었습니다. 안도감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자 괜찮니? 라고 묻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눈물 콧물 때문에 엉망이 된 얼굴로 저를 구해준 사람을 쳐다보니 아까 저를 쫓아오던 중년의 남자였습니다. 남자는 역시 저를 쫓아오길 잘했다면서 이제 안심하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저를 쳐다보면서 따라다녔던 이유는 바로 테츠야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평소 테츠야가 음흉한 눈길로 뒤에서 저를 쳐다보는 걸 자주 봤던 아저씨는 그를 기분 나쁜 청년이라고 생각했는데 우연히 홀로 숲속에 있는 그의 통화를 듣고 경악했다고 합니다. 그는 산에서 알게 된 여고생을 꼭 잡아들일 거라면서 영상을 촬영해서 입 안 다물면 유포하겠다고 협박해서 함부로 말 못하게 할 거다라면서 깔깔거렸다고 해요.
혹시라도 들킬까봐 나무 뒤에 숨어 숨죽이며 듣고 있는 아저씨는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오늘 테츠야와 제가 만날까봐 감시하려고 따라다녔던 건데 오히려 제가 테츠야한테 부탁을 해버린 것입니다. 테츠야는 그를 따돌렸으나 왠지 이 숲 쪽으로 갔을 거란 생각이 들어와 보니 제가 큰일을 당하기 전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진정할 동안 남자는 경찰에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사이코 테츠야는 경찰이 올 때까지 일어나지 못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수갑을 채우고 연행되었습니다. 경찰서에 가서 안 사실이지만 그는 이미 이전에도 지하철에서 여자의 몸을 만진 전과가 있었습니다. 명문 대학생이란 그의 신분도 다 거짓말이었죠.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저를 구해준 아저씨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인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일본어가 너무 유창하다고 하니 아저씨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일 때문에 초등학교 시절을 일본에서 보냈다고 해요. 경찰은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일본 시민을 구한 그에게 표창장을 주고자 했지만 한국 아저씨께서는 자기 사생활이 어떤 식으로든 노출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며 표창장은 물론이고 자기에 대한 이야기는 기사로도 안 나갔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아저씨는 이제부턴 여자애 혼자 등산 다닐 때는 조심하라며 가능하면 어른과 함께 다니라고 충고했습니다. 저는 아저씨의 말을 새겨듣고 그 뒤로부터는 절대 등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족들도 반대하기도 하고요. 경찰서에 있단 제 소식을 듣고 혼비백산이 된 상태로 먼 곳에서 회사도 제쳐두고 온 아버지와 울면서 뛰어온 어머니는 자초지종을 듣고 앞으론 절대 등산을 혼자 다니면 안 된다고 못을 박았죠. 다른 여자분들도 혼자 등산 다니시지 마시고 꼭 조심하셔야 해요. 백만 분의 일의 확률이라도 내가 당하면 끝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